저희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신부님의 그 전구를 엄청 바라셨고 그 신부님의 그 기도 전구를 통해서 그 은총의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렸으면 좋겠다는 말씀까지 일기장에 남겨주셨는데
축하 축하. 너무 큰 일을 하셔서 최양업 신부님이 이걸로 빨리 복자품에 오르시고 하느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한국의 후손들이 우리들이 정말 최양업 신부님의 이 다큐를 보면서 그런 신앙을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꿈꿉니다.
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고,
최양업 신부님은 영원한 우상이죠. 그런 우상을 앞에 모시고 사는 것이 행복해요.
나는 최양업 신부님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던가 뭐 그래요.
최양업 신부님의 일대기 그리고 최양업 신부님의 그 업적이 다시 한번 세상에 이제 영상으로서 사람들에게 더 접하기 쉽게끔 다가가는 것.
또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또 감동을 느끼고 또 영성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이러한 시사를 통해서 최양업 신부님의 시복시성이 빨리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
네, 오늘은 우리는 최양업 신부님의 삶과 정신을 담은 작품을 이제 감상하게 됩니다.
이 작품은 3년이 걸렸는데요. 한국인 김대건을 하면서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친구인 최양업 신부님에 관한 다큐도 꼭 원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에 오픈하고 난 뒤에 한 달 있다가 바로 이제 촬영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
땅의 순교자 최양업 신부님의 인생길을 이렇게 함께 가다 보니까 우리 또한 그 교회 위에 서 있고 또 그 교회를 후손들에게 이어주어야 한다는 그런 막중한 책무가 함께함을 충분히 일깨워주는 그런 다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 천주교회의 뿌리가 무엇인지 느낄 수 있도록 초대해주는 다큐이기에 참으로 그 가치가 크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신부님, 보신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
네. 아주 너무 너무 아름답고 아주 감동 많이 받았어요.
그동안 글로만 알았던 최양업 신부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.
최양업 신부님의 삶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갈 수 있고 더욱더 본받을 수 있게 되는 좋은 기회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피의 순교도 있지만 땀의 순교도 그만큼 이제 값지다는 것을 신부님께서 보여주셔서.
내가 이야기를 나눌 때도 내가 이렇게 막 울먹이면서 감동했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면서도 내가 얘기한 거를 내가 보면서도 다른 사람들 너무 잘해줘서 너무 감동적이었어. 정말 최 신부님의 어떤 영성이나 이런 것이 많이 이렇게 전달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오늘 아주 감격스럽게 이 다큐멘터리를 봤습니다. 우리 최양업 신부님 하루빨리 시복될 수 있도록 저도 담당자로서 열심히 노력하고.
네, 너무나도 좋은 다큐멘터리 만들어주신 우리 세실리아 감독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그동안 사제로서 살아오면서 최양업 신부님을 존경하고 닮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했었는데 구체적으로 이 기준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수원가톨릭대학교 신학생들, 최양업 신부님의 아주 까마득한 후배들이죠. 후배들이 최양업 신부님의 그 노력과 땀과 열정을 본받아서 성인 사제 될 수 있도록 저도 양성에 열심히 임할 것이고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
인터뷰하시는 신부님들이 최양업 신부님의 후손들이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최양업 신부님이 살아계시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서 되게 감동적이었고요.
한국 천주교 초창기 초석을 놓으신 김대건 신부님하고 최양업 신부님 두 분의 그런 영화를 남기셔서 요즘 세대에 아주 좋은 선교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오늘 그 최양업 신부님의 그 일대기를 보면서 저희 신앙을 좀 점검해봤는데 너무 보잘것없는 신앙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죄송합니다.
조각조각을 갖다가 완성시켜 놓은 박정민 감독님이 정말 대단하시다. 그리고 이게 우리 한국 교회 앞으로의 역사에 큰 자산이 될 것 같다.
나도 사제 생활을 좀 할 만큼 했는데 내가 사제로서 앞으로 얼마를 더 살지 모르지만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, 이런 시사회를 보면서 그냥 한마디로 느낌이 조화를 생화로 만들어 줬구나. 내 마음이 그동안 조화 같았는데 생화를 만들어 줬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